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천하람 4시간 만에 20만 투표 윤핵관 완전히 날릴 것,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서울경제에서 보도하고 있어요. 네, 지금 침묵하던 다수의 반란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지금 이제 당원 선거인단의 모바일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첫날인 4일 오늘인데요. 4시간여 만에 20만 명, 25%의 투표율을 돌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 후보는 침묵하던 다수의 반란이 일어났다. 산술적으로 봐도 이 정도 투표를 동원할 수 있는 집단은 없다. 가히 민심의 태풍이 불고 있다. 비겁하면 심판받는다는 간명한 진리를 입증해달라. 준엄한 경고장을 날려달라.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전무후무한 30대 당대표를 만든 것도, 정치 경험이 없는 검찰총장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든 것도 우리 국힘당원의 과감한 선택이었다. 권력에 아첨하는 이들의 전횡으로 잠시 잊고 있던 우리의 그 저력을 깨어낼 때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윤핵관에 대해서도 사실상 윤핵관이 쌓은 가짜 기득권의 성을 완전히 날려버리겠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이제 뭐 선거인단의 선거가 진행이 됐고, 이제 결국에는 이 경선 1이 가까워졌죠. 네, 결과가 나올 텐데요. 사실 이 국민들이 변해야 됩니다. 지금 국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 주권 정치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돼야지, 그냥 이재명당, 윤석열당 이렇게 가다가는 결국에는 국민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는 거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도 분열 일보 직전이고, 국힘 같은 경우에도 이대로 뭐 명예 당대표라든지 당정일치라든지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국민 주권 시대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국민투표 시민발안제를 국민들이 외치고 있다는 것을 정치인들이 분명히 인식을 해야 합니다.